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부종을 빼줄 수 있는 자가 부종 제거 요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궁금하셨죠? 우리가 부종을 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산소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산소를 많이 영입하는, 또 산소를 관장하고 있는 경락에 우리가 폐경이라고 하지요. 이 폐경을 여러분 보시는 이렇게 한번 볼까요? 요거는 구리로 안에 되어져 있는데요. 어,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요 구리 브러쉬를 이용해서 우리가 폐경의 에너지를 한번 어, 더 높이고 그 다음에 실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는데요. 폐경은 어디에서 올라오냐면 그 작은 가슴 근육과 큰 가슴 근육의 중간 지점에 같이 놓여 있습니다. 그곳에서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고 상승하는 긴데요. 음의 경락은 전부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어딘가 이렇게 보시고 요 부위서부터 먼저 시작을 합니다. 요 부위부터 먼저 시작을 하는데 영상에서 잘 안 보이니 제가 장소를 옮겨서 반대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요 부위에서 시작을 해서 위로 위로 작은 가슴 근육을 충분히 열어주시고 그 다음 어깨의 오훼돌기와 관절을 돌아서 쭉 타고 내려옵니다. 그래서 어디로? 엄지손 쪽으로, 손가락 안쪽으로 자극을 줍니다. 자, 이랬을 때 구리, 에, 구리솔모가 그 이온화 작용을 하면서 우리가 산소가 잘 흡수될 수 있도록 여기에다가 에너지를 한 번 더 입혀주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되겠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시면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한번 지난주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번 영상에 보시게 되면은 치골 부위, 장골릉에서 올라오는 부위, 그 다음에 어딜까요? 어, 네모허리근, 네모허리근 뒤에 척추에서 올라와서 허벅지 뼈, 큰 머리뼈에 붙어있는 이 전면에서 봤을 때는 배꼽을 위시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영상을 한번 보셨을 거예요. 자, 그 세 부위를 먼저 풀어보도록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터치를 해줘야 되는 데가 치골, 그 다음에 장골릉 위쪽, 그 다음에 네모허리근, 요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자, 치골 부위를 찾아볼게요. 어딜까요? 우리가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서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했어요. 자, 멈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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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 방법을 우리가 선생님께서 한번 직접 도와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퀴 돌고요. 멈춥니다. 그대로 살포시 누르시고 삼 초 있다가 떼주시고 다시 살포시 누르시고 떼주시고 다시 살포시 누르시고 떼주시고 살포시 누르시고 떼주시고 다시 한번 살포시 누르시고 떼주시고 이래만 더 할게요. 살포시 누르시고 떼주셨습니다. 자, 치우시죠? 어, 그 다음 장소로 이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위치로 가겠습니다. 이 보면 장골릉에서 딱 마주치는 이 장소가 있습니다. 이것은 조금 노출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올라오는 이 지점이 마치 나이가 들면 폴더같이 접히는 거예요. 여기는 인대나 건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폴더같이 접혀가지고 잘 안 펴져요, 끝까지. 그래서 점점 여기에 있는 혈관들을 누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걸 누르면서도 아, 나는 여기가 왜 이렇게 아프지? 왜 이렇게 단단하지? 이런 부위를 찾아서 돌려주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그 언저리가 어디냐면 어, 우리 모델분은 한 요 정도 언저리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굳어있는 부위가. 자, 요 부위가 되겠습니다. 자, 요 부위를 이렇게 밑으로 내리듯이 돌려주시는 거예요. 내리듯이 돌려주시고, 내리듯이 돌려주시고, 내리듯이 돌려주시고, 누를 때는 여기에서 지그시 밑으로 빼주듯이. 자, 빼주시고, 다시 밑으로 내리듯이 누르고 떼주시고, 다시 밑으로 내리듯이 해주시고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동작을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 그 다음에 둘. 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약간 돌리는데 밑으로, 그렇지요. 빼듯이. 그렇지요. 오케이. 잘하십니다. 네. 조금 더 거기에 아픈 부위를 한 번 더 찾아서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우, 좋습니다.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지그시 눌렀다가 떼주시고, 지그시 눌렀다 떼주시고, 다시 지그시 눌렀다 떼주시면 되겠지요. 자, 다시 지그시 눌러서 떼주시고, 지그시 눌러서 떼주시고, 지그시 눌러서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한번 볼게요. 우리 모델분 볼게요. 음, 너무 많이 빠지는 것 같아요. 한번 만져보실게요. 아, 좀 안타깝네요. 그게 이렇게 검은색이라 딱 안 잡히는데 지금 보면, <laughs> 자, 손을 한번 놔보실까요? 요쪽과 요쪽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고 있어요. 지금 본인이. 아, 참 좀 안타까운 일이 많아요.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은 아, 요건 좀 잡혔으면 좋겠다 하는 부위가 안 잡혀서. 자, 이제는 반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골 여기 응, 언저리에 한번 만져볼까요? 어디가 더 딱딱한가요? 음. 어, 거기가 더 딱딱해요. 자, 놓겠어요. 자, 한번 해보실게요. 약간 돌리는데 반대로요. 왜냐하면 복부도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거든요. 예, 그렇지요. 네, 둘, 셋, 넷, 다섯 바퀴 왔어요. 딱딱한 부위에다가 갖다 대세요. 네, 시작. 하나 떼고, 둘 떼고, 셋 떼고, 넷 떼고, 다섯 번 뗐어요. 네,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윗배 쪽으로 한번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윗배 쪽으로. 자, 음, 우리가 이 네모허리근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상체는 늑골뼈가 있고요. 하체는 골반이라는 뼈가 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골격이 있는데, 유독 골격이 존재하지 않는 것은 사실 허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폴더 같이 겹쳐야 되는데, 이 접혔다 폈다 하는 것은 부드러워야 되지만 사실 지탱하는 것은 굉장히 단단해져야 되거든요. 이것이 떨어지는 건데, 얘네들을 대신해서 뼈를 대신해서 지탱해 줄 수 있는 그 근육이 네모 허리근이거든요. 이 네모 허리근을 어, 붙잡고 있게 되면 거기가 강직이 되게 되면 폴더가 펴지지 않고 약간 접힌 상태에서 있게 되게, 펴지지가 않고 약간 이게 접힌 상태가 있게 되겠죠. 펴져야 되는데 이렇게 살짝 접힌 상태로 있게 되는데 그 부위가 요 부위예요.
그래서 치골을 풀고 장골능 쪽을 풀고 그 다음에 네모 허리근, 요방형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우리가 푸는 건데요. 처음에 이 부위에는 소장이, 대장이 가장 많고요. 이쪽에서는 오장육부 장기 중에서도 간, 대, 비, 폐, 소 이쪽으로 다 위가 있게 되고요. 이 안쪽으로는 자궁과 뭐 후면 장기인 신장의 밑 방광이 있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부위는 거의 장애 반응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장이 워낙 육에서 칠 미터 정도 길기 때문에 뭐 얘네들은 늘 마사지를 해줘도 과하지 않을 정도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위를 부드럽게 돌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방형근은 약간 사선으로 네모허리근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시면 좋습니다. 자, 배꼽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이 골반의 선 중앙 정도 되죠. 이 부위를 눌러주시는 거예요. 여기에요. 요 부위입니다. 예. 요 부위는 거의 고객님들이 아, 아프다 라고 느끼실 수 있겠죠. 자, 다음 다시 항상 시계 방향으로 돌아주시는 게 좋아요. 돌아주시고, 자, 단단한 부위를 찾아갈게요. 자, 여기 부위네요. 네. 자, 요, 어, 그 테크닉을 우리가 누워서 자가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굴려주시고, 네, 돌려주시고, 불편하신 곳을 이동하면서 돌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중앙에서 더욱더 가까운 곳을 찾아서 약간 사선으로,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찾아가시다가 아주 불편하신 장소가 있으면 멈춰주시고 그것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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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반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돌리시고, 그렇지요. 네, 아유, 너무 잘하시네요. 자, 그 다음에 우측으로, 사선 쪽으로. 네네네. 아유, 맞습니다. 네, 그렇죠. 자, 거기에서 가장 아프고 걸리는 듯한 느낌이 있는 장소를 찾아서 그대로 손으로 아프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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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시고. 네, 됐습니다. 이렇게. 네, 여러분 어때요? 오늘 배우신 자가 마사지가 뭐 결코 그렇게 어렵지는 않으시죠? 하지만 효과는 굉장히 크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관리실에서는 이것을 응용해서 우리가 테라피를 실현하거나 베이직 마사지를 하시기 전에 이것을 한 번 더 해드리고 어, 림프 드레이닝을 하면 훨씬 더 부종에 좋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